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친구들 안녕. 한 주간 동안 잘 지냈어요? 이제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시작할게요. 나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신 것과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이 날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네, 하나님께 즐거운 찬양 드려요.
Yeah! Get up! Here we go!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Get up, get up, some people haven't heard that Jesus paid the price so we could have eternal life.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Woo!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Come on. Get up, get up. Some people haven't heard that Jesus paid the price so we could have eternal life. Yeah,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Yeah! Woo! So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You gotta get up, get up. Some people haven't heard. Yeah, yeah, yeah. Jesus paid the price so we could have eternal life. Oh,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Oh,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Oh, yeah. Ah, you gotta get up and tell the world. Yeah, yeah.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Son. Whoever believes in him will have eternal life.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Son. Whoever believes in him will have eternal life. So help me know you, Jesus, 'cause I want to trust you more. So help me love you, Jesus, just like you love this world. So help me know you, Jesus, 'cause I want to trust you more.
So help me love you, Jesus, just like you love this world. So help me know you, Jesus, 'cause I want to trust you more. So help me love you, Jesus, just like you love this world. So help me know you, Jesus, 'cause I want to trust you more. So help me love you, Jesus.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Son. Whoever believes in Him will have eternal life. Will have eternal life.
네, 이 시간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음, 하나님, 어, 그 크신 사랑과 그 하나님의 어, 온유하심과 또 하나님의 그 자비로우심과 또 한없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하나님, 어, 지난 한 주도 정말 하나님께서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또 안전을 지켜주시고 또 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정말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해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 우리 각자 이 시간 또 아, 각자 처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아, 시간 가운데 아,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모든 어, 순간들 가운데 정말 우리의 삶을 잘 적용시키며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저희 아이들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정말 더 큰 지혜와 능력을 더해 주셔서 어, 정말 이 특수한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계속해서 나태하지 않고 어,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과 지혜로 어, 학업을 잘 감당하며 또 온 가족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참 쉽지 않음을 느낍니다. 하나님을, 어, 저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려 정말 이, 이, 음, 십삼 주를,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말 저희를 무장하고 있는데, 아, 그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의 선하시고 또 아름다우신 그 성품을 우리 모두가 닮아서 정말, 어, 우리 주변 사람들뿐만 아니고 또 정말 이 온 세계 가운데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정말 그 하나님의 성품을, 어, 또 전하고 또 그 성품대로 살아가며 또, 어, 이 세상에 정말 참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어, 정말, 어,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 가운데도, 어, 이 시간, 어, 다시 한번 함께 하주셔서 정말 그 말씀 가운데, 어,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등을 우리가 온전히 깨달을 수 있도록 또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너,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 있으라. 그 날짜와 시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이제 애니메이션 먼저 볼게요.
제사 과 기다리는 것을 원하시는 하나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갔다가 돌아오는 자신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천국에 갔다가 다시 올 테니 깨어서 나를 기다리도록 하여라.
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다녀오신다고요?
예수님은 지혜로운 처녀와 어리석은 처녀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해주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이하러 나간 열 명의 처녀와 같을 것이다. 지혜로운 처녀 다섯 명은 등불과 기름을 가져왔지만 어리석은 처녀 다섯 명은 등불만 가져왔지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단다. 캄캄한 밤에 신랑을 맞이하려면 등불과 기름을 준비해야죠. 그렇죠?
한밤중에 멋있게 차려입은 신랑이 갑자기 찾아왔어요. 지혜로운 처녀들은 등불을 환하게 밝히며 반갑게 맞이했어요.
안녕! 예쁜 신부들과 함께 즐거운 잔치를 하러 왔어요.
어머나! 밖에 누가 왔는지 와봐. 멋진 신랑이 왔어. 다들 나와봐. 뭐라고? 뭐, 멋진 신랑이 왔다고? 어리석은 처녀들은 기름이 없어서 등불을 밝히지 못했어요. 그래서 기름을 나눠달라고 졸랐어요. 등불에 기름이 떨어졌잖아. 불을 켜야지 신랑 얼굴을 보이지. 불 좀 켜봐. 나도 기름이 없어. 기름 좀 빌려줘. 우리도 기름이 부족해. 미안해. 기름을 빌려주지 못해서. 지혜로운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잔치를 하러 들어갔지만 어리석은 처녀들은 들어가지 못했어요. 기름을 준비하고 기다렸더니 멋진 신랑을 만났어요. 모두 잔치하러 가자. 졸려서 잠을 자다 보니 기름이 떨어졌어요. 우린 망했어요. 잔치집에 문이 닫혔으니 어쩜 좋아. 문 좀 열어주세요. 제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은 기름을 준비하며 기다렸던 지혜로운 처녀들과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은 믿음으로 깨어있어 나를 기다리는 사람이란다. 그러므로 너희도 깨어있으라. 내가 언제 다시 올지 모르기 때문이다. 네, 예수님, 믿음으로 깨어있겠습니다.
네, 예수님, 믿음으로 깨어있겠습니다.
네, 예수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기다릴게요.
네, 예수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기다릴게요.
성품 제사과 기다리는 것을 원하시는 하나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 있으라. 그 날짜와 그 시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우리 친구들, 뭔가 준비하지 않았을 때 아주 힘든 일이 많았죠? 오늘 자동차가 다니려면 무엇이 준비되어 있어야 되나요? 그렇죠. 기름을 넣어야 되죠? 그러면 여기 등불이 있어요. 근데 등불은 무엇이 있어야 환하게 빛을 낼 수 있을까요? 맞아요. 기름이 있어야 되죠? 자동차도 등도 기름이 있어야 불을 켤 수가 있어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기름을 미처 준비를 하질 못해서 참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는데요. 우리 그 얘기를 잘 들어봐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늘나라에 올라가시면서 갔다가 돌아올 예수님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천국에 갔다가 다시 너희들에게 돌아올 건데 깨어서 나를 기다리도록 하여라. 제자들은 헉, 정말요? 예수님 하늘나라에 다녀오신다고요? 음, 그 말은 지혜로운 처녀와 어리석은 처녀 이야기를 통해서 깨달았으면 좋겠어. 하나님의 나라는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기 위해서 준비해온 다섯 명, 열 명의 처녀가 있는데 그 처녀들처럼 어, 다섯 명은 잘 준비되어서 등불과 기름을 준비했고 나머지 다섯 처녀는 등은 있는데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어. 아, <laughs> 캄캄한 밤에 신랑을 맞이하려면은 등불과 기름이 다 준비돼야 되겠네요. 그렇지. 한밤중에 아주 멋진 신랑이 갑자기 찾아오지. 그랬을 때 지혜로운 처녀들이 신랑이 오실 것을 알고 환하게 등불을 밝혀주면서 아주 반갑게 기쁘게 맞이했어요. 그런데 어리석은 처녀들은 조금 불 있는 것 같다가 신랑이 늦게 오니까 기름을 준비를 하지 못한 거예요. 어머, 등불에 기름이 없어. 불을 켜야 신랑을 맞이하러 나갈 텐데 어떡하지? 어떡해 어떡해? 어머, 나도 기름이 없어. 기름 좀 빌려줘. 나도 없어. 어떡해 어떡해. 너무 정말 안타깝죠. 지혜로운 처녀 다섯 명은 신랑과 함께 정말 잔치를 하러 너무 기쁘게 들어갔는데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어리석은 다섯 처녀들은 들어가지를 못하고 울면서 정말 어려운 시간을 가졌어요. 멋진 친-, 신랑을 만난 지혜로운 처녀들은 너무너무 잔치에 기쁘게 들어가고 어리석은 처녀들은 졸려서 잠만 자다 보니까 기름이 떨어져서 망했다고 엉엉 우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은 기름을 준비하면서 기다렸던 지혜로운 처녀들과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은 믿음으로 깨어 있어서 나를 기다리는 사람이란다 말씀해 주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 정말 믿음으로 깨어 있겠습니다. 그래, 내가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꼭 믿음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 말씀해 주셨어요. 어리석은 여인들은 무엇을 준비하지 못했나요? 질문 일이에요. 그래요. 어리석은 여인들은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어요. 근데 열 명의 여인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였어요? 네, 신랑 되신 예수님이었죠. 근데 지혜로운 여인들은 깨어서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깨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죠. 예수님을 기다리고 기름을 준비해야죠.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게 어떤 걸까요? 예수님 아닌 다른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가져가지 않도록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예수님하고 친하게 지내려면 미운 마음도 욕심꾸레기도 게으름도 없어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래요. 하나님 말씀으로 깨끗하게 마음을 하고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들, I am very sorry. 하나님 사랑해요. 근데 제가 딴 것도 너무 사랑했어요. 고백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만 기다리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기다릴 수 있는 친구가 되어요. 하나님은 왜 깨어서 기다리기를 원하실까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하나님보다 다른 거 더 사랑하고 좋아하고 그러는 것들을 하나님 기다리면서 깨끗이 하나님만 사랑하고 기다리기를 원하세요. 때를 이루기까지 불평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 정말 바른 기다림이에요. 모두 예수님을 기다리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 같은 우리 사랑부 식구 되기를 원해요. 말씀 잘 들었죠? 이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금하겠어요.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me. God loves me so. God loves me so. God loves me so. He's so good to me. God is so good to me. God is so good to me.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me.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꼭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쵸? 기다려줘. 나 꼭 올 거야. 그런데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준비해 있어야 돼요. 무엇이 준비되는 걸까요? 정말 깨끗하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것이 준비되어 있어서 그게 깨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서 멋진 것이 여기서도 그렇게 살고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 나라 가는 거예요. 준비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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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한 주간 동안에 예수님 많이 사랑하고 기다리는 한 주간 되세요. 안녕.
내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는 그것을 온전히 이루실 것이라. 절망 가운데 빠져 헤매일지라도 너의 슬픔을 희망으로 바꾸어라. 너의 힘과 지혜 모두 내려놓고 전능하신 내 구주를 신뢰하라. 내가 사는 동안 아무 염려 말고 신실하신 내 구주를 신뢰하라. 내가 사는 동안 아무 염려 말고 성실하신 내 구주를 믿으라. 그는 결코 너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리라.
음, 그는 결코 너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리라. 음, 그는 결코 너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리라. 음, 그는 결코 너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리라. 음.